황순원의 감사일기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사일. 첫 번째 감사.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하루의 일과를 주님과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감사. 사랑하는 사모님으로부터 감사절 예배에 부어주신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젊은 목사님이 소신껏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에 감동이 밀려오는 동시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기대하며 축복을 선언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감사. 저의 상황과 믿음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려주시는 동역자님을 통해 그동안 애타게 간구하며 갈망하던 기도에 응답하실 확신을 얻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기도해야 할지에 대한 것도 자세하게 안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번째 감사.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달리 자신에 대해 구약 전체를 통해 설명하시고 소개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에서 구해낸 하나님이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야. 라고 누누이 소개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알게 하시니 저의 정체성이 더욱 확고해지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다섯 번째 감사. 성숙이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릇으로 빚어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광을 누리게 하심을 확인할 때마다 인내할 힘이 생겨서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감사. 감사는 천국에 쌓여있는 축복을 현실 세상으로 끌어내리는 힘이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면 그 감사가 기적에 앞서 더 큰 감사 제목들을 줄지어 기다리게 하는 것을 볼 때마다 감사는 마치 요술방망이 같습니다. 강단마다 감사에 대한 메시지가 온 세상을 덮을 것을 생각하니 감사가 넘칩니다. 일곱 번째 감사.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오고 흐려서 같은 장소라도 어둠이 가득 차니 공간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빛의 고마움과 현상을 느끼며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말씀이 더욱 실감나는 하루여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덟 번째 감사. 어느 아프리카에서 어린이 사역을 하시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어린아이들이 자신의 이름만 불러도 아이들의 필요를 알고 먹을 빵과 신발까지 준다고 합니다. 단지 이름만 불러도 주님은 내게 다가오셔서 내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이미 알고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시기에 저의 기도에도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아홉 번째 감사. 자녀들의 앞날에 필요한 것을 아시는 주님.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주님 아셨지요? 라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주님은 저에게 평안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또한 미리 감사할 제목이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열 번째 감사. 오늘도 수많은 필요를 채우기를 원하지만 항상 결핍 속에서 아우성치는 자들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어 그들의 울부짖는 마음에 평강과 안도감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근심 많고 불안정한 현실 속에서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는 하늘을 여는 축복의 열쇠입니다.